먹어. 애기야, 참치 먹자. 아이고, 맛있어. 손 젤리 주세요. 응? 응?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생일 축하해. 많이 컸어, 우리 애기. 그치? 참치 엄마 여기다가 풍선 다 매달아줄게. 우리 참치 생일이니까. 어? <laughs> 왜? 떼지 마. <laughs> 엄마 힘들게 붙였어, 이거. 물지 않아요. 응? 준비할 게 한가득인데? 언제 다 하지? 참치야, 그거 망가뜨리지 마라. 오. 아, 힘들어. 터졌어. 아, <laughs> 참치야, 뒤가 없어졌어. 미안해. 터뜨렸어, 엄마. <laughs> 참치, 잠깐만, 이거 케이크야. 잠깐만 기다려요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가자, 우리 애기 가자. 이동합시다. 가자. 오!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조금만 이따 먹자. 이따 먹자. 가자, 가자. 조금만. 오. <laughs> 완성. 참치 좋아하겠다. 참치야. <laughs> 깜짝이야. 참치야, 이거 봐. 참치야, 엄마 풍선 꾸몄어. 짠. 빨리 봐봐. 옳지. 예쁘지, 풍선. 아유, 애기 생일 축하해. 아이고, 이뻐라. 사진 같이 찍어줄까? 어? 또 욕심 부리는 거 봐. 센터 욕심. 에피타이저로 먹고 추루케이크 먹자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참치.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사랑해 김참치. 생일 축하해. <laughs> 깜짝 놀랐어. 박수. 박수. 착착착착. 생일 축하해. <laughs> 맛있지? 응? 참치 좋아하는 건 여기 다 있다. Treat도 있고 추루도 있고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. Happy, happy,
<laughs> 잘 만들었지, 추루케이크.
참치야, 내년 생일에도 엄마가 멋있게 해줄게. 응?